자, 오늘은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기도 응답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 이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과연 이제 염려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염려하다라는 단어가 그 헬라어로는 이제 3309번 해서 메림나오입니다. 메림나오. 근데 그 단어는 어떤 단어로부터 유래가 됐냐면 그 메리조라고 하는 단어부터 유래가 됐는데 그 의미는 분쟁하다, 나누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의미를 이제 좀 연상을 해보면, 연결을 시켜보면 결국엔 염려라는 것은 우리가 염려를 했을 때 이렇게 마음이 나눠지게 한다는 거죠. 하나로 모이는 게 아니라 마음이 나눠지게 하는 그런 요소들을 마음에 갖게 될 때 그것을 이제 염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염려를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빌립보서 4장 4절에 앞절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있죠. 그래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래서 주 안에서 누리는 그런 기쁨, 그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 염려라는 것을 하게 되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고 있는 그 기쁨이 이제 소멸이 되는 거죠. 예, 염려 때문에. 그러니까 마음이 나눠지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염려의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런 염려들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느냐. 빌립보서 4장 6절에서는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염려하지 말아야지 한다고 해서 잘 해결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염려하지 않는다라는 그 내용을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는 또 다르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한번 볼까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그래서 염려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주께 맡겨버리라. 염려거리가 있을 때는 주님께 이것을 의탁을 하는 게 어떤 방법이에요? 염려를 하지 않는 방법이 됩니다. 그거를 아무리 염려한다고 해서 당장 해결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기도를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이죠. 기도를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는 맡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옆으로 가서 보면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서 염려거리가 있을 때 그걸 가지고 기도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잘 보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와 간구로 뭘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야 된다고 그랬어요. 감사함으로. 그러니까 너희 구할 것이 염려하고 있는 거하고 일치가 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염려하고 있는 것들은 맡겨야 되는 거고 기도해야 될 것은 또 별도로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별도로 있는 구해야 될 것, 너희가 구해야 될 것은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33절에서 정확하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한번 보겠습니다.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여기서도 이제 앞부분에 보면은 염려하지 말아라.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구해야 될 것, 그죠? 구해야 될 것에 대해서 명료하게 나와 있어요. 먼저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예. 그래서 맡기면 해결해 주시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은. 근데 뭘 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할 때는 이 너희 구할 것은 염려하고 있는 것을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될 것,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뭐냐? 마태복음 13장 24절하고 마태복음 13장 37절을 연결해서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13장 24절을 볼게요.
마태복음 13장 24절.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 그죠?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이다. 예. 그래서 천국이 누구라고요? 사람, 씨를 뿌리는 사람으로 나오고 있죠. 예, 요거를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천국은 뭐다? 누구다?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이다. 이걸 가지고 이제 37절로 가겠습니다. 37절을 가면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누구라고요? 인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죠. 그러니까 천국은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이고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은 누구고요? 예수 그리스도고. 그러면 천국은 누구로 나타나는 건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 천국으로 나타나는 거죠. 예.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 나라는 누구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의, 고린도전서 1장 30절을 볼게요. 고린도전서 1장 30절. 예. 자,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 의로움, 거룩함, 구속함이 되셨으니. 자, 여기 의로움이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그냥 righteousness에서 의 자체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 우리에게 무엇이 된다고요? 의 자체가 되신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도 예수 그리스도. 그럼 뭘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무엇으로? 감사함으로. 예. 근데 예수님을 구한다는 게 과연 무엇인가? 예수님을 구한다는 게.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라는 게 무엇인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요한복음 3장 16절 한번 보고 다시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서 세상은 우리 각자죠. 그죠? 사람들, 우리 각자를 사랑해서 우리 각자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까 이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도 되고 하나님의 의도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누구에게 주셨으니? 우리 각자에게 주셨으니. 예. 그러면 이제 잘 보시죠. 이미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이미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주어져 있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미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뭘 하라고요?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예, 감사함으로. 이건 뭐냐면 일단은 우리가 염려를 하게 될 때는 자꾸 뭘 까먹게 돼요? 하나님의 의가 내게 와 있는 것을 까먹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우리 각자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대한 감사가 기도로 이루어질 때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냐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고린도전서 2장 9절 10절을 보면은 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2장 9절 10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예. 그러니까 모든 지각에 뛰어나다는 것은 뭐냐면 사람으로서 보고 듣고 깨닫는 것을 초월한 지각이 별도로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초월한 지각은 누구를 통해서 주어져요? 이제 성령을 통해서 주어지는 거죠.
그러한 뛰어난, 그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그러니까 사람의 지각으로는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무엇을 해준다? 우리 각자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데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이제 잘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기초로 해서 그것에 대한 감사 기도가 이루어질 때 무엇이 역사하기 시작을 하냐면 사람으로서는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 하나님의 평강은 어디에 있는 하나님의 평강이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평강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역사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서 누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각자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라는 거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얘기는 바로 평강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얘기예요. 평강한 상태로 만들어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아까 빌립보서 4장 4절에 주 안에서 기뻐하는 그 상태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서 핵심은 뭐냐면 어떤 염려가 우리 각자의 마음을 이렇게 나누고 혼란스럽게 만들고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고 있는 평강과 기쁨을 사라지게 만들 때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은 그것을 내가 염려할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께 그것을 의탁하는 그 과정이 먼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주님이 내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로 주어져 있는 것에 대한 감사가 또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죠. 그러한 두 가지의 하나는 염려를 맡기는 기도, 하나는 이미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대한 감사 기도가 이루어질 때 무엇이 역사가 일어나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그리스도 안에도 있고 우리 속에도 있는 거죠. 하나님의 그 평강, 우리 속에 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평강이 역사를 하면서 우리의 마음 상태, 우리의 생각의 상태를 평강한 상태로 만들어 주신다. 분리되지 않은 하나의 마음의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빌립보서 4장 4절에 주 안에서 기뻐하는 상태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죠. 저는 이게 최고의 기도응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물론 우리가 어렸을 때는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강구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성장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것은 제가 신앙생활을 해보면서 하나님의 평강, 마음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평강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과거에 돈을 많이 받아본 적도 있고 번 경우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상태도 있었는데 사실 그때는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어요. 근데 먹을 것도 부족하고 근근히 살아가는 것 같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을 할 때는 뭐 아무것도 이제 부러운 것이 없는 그런 행복함, 예, 그 행복함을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뭔가를 많이 가지고 적게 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것이 최고의 하나님의 복이다. 예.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은 그러한 하나님의 최고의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복을 누리는 그 비결을 아주 명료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말씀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염려로, 여러 가지 염려로 이제 주 안에서의 기쁨과 평강을 잃어가고 있는 여러분들 자신을 보게 될 때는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을 기억하시면서 다시금 하나님 안에서 또 그리스도 안에서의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복을 경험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